오늘 소개할 미래학교 교육교재는 어머니 역사교실에서 사용했던 교육교재입니다. 어머니 역사교실은 16년 동안 매주 목요일 오전 10시 반부터 12시 30분까지 보통 1기수당 8차 강좌로 운영이 됐고요. 총 59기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2018년 2학기에 제59기로 마쳤는데 그때 58기, 59기에 사용했던 교육교재입니다. 58기는 도자기에 대한 교육이었고요. 도자기 읽는 법과 미학 탐구해서 이렇게 만든 교재입니다. 총 8번에 걸쳐서 도자기의 역사, 도자기의 과학, 도자기의 미학 등등 해서 만들었던 교육교재고요. 어머니 역사교실의 마지막 교육과정이 미술이었습니다. 그래서 미술관 교과서 속 그림 읽기 해서 총 8번에 걸쳐서 진행했던 교육교재입니다. 생각 같아서는 58기의 도자기와 59기 미술관 이것을 단행본으로 이렇게 내고 싶은 마음은 있습니다. 도자기와 미술관을 포함한 이 교육교재가 박물관 전문 해설사 교육 과정에도 많이 응용이 됐던 것이고요. 현장에서 우리가 박물관이나 미술관 이런 데를 가게 되면 늘 만나는 게 도자기 미술관입니다. 지역에 가도 청주라든지 국립김해박물관이라든지 이런 박물관이 있는데 그 지역에 있는 박물관을 이해하는 데도 많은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2020년 9월부터는 미래학교가 온라인 속의 대학, 온라인 속의 역사인문 교실을 개설할 예정입니다. 아마 이때 도자기나 미술관 또는 박물관 유물, 그 다음에 현장에서 만나는 우리 문화, 전통문화에 대한 교육과정도 개설할 예정이고요. 특히 경복궁, 창덕궁과 같은 궁궐의 역사, 문화를 온라인 속에서 배우는 유튜브 대학을 준비 중입니다. 그때 아마 도자기나 미술관, 박물관, 궁궐과 같은 꼭 배워야 되고 꼭 필요하고 현장에서 활용할 수 있는 교육과정을 지역에 따라서 대전, 광주, 부산, 울산에 있는 분들도 유튜브 대학을 통해서 온라인 속에서 그런 교육과정에 참여하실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만들려고 합니다. 미래학교에 좀 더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고요. 오늘은 도자기와 미술관 교육교재를 소개해 드렸습니다.